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희망이음서포터즈 10기 기자 이은비입니다. 오늘은 희망잇조 팀에서 앞으로의 생명공학과 미래를 선도할 기업인 HK이노엔에 대해 소개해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인사를 나눠볼까요? 아, 근데 그 전에 저희가 오늘은 편하고 재밌게 반말 모드로 인터뷰를 진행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반말로 할게요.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laughs> 오늘은 5가지 키워드를 내가 준비해봤어.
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키워드를 하나씩 뽑아서
응.
우리가 얘기를 하면 되나?
소개를 해주면 돼. 무슨 뜻인지 이해했지?
아,
완전 이해했어.
<laughs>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는 누가 뽑을래?
내가 뽑을게.
그래.
<laughs> 나는 이거.
첫 번째 키워드는 회사 소개네. 그러면 이노엔의 회사는 어떤지 소개해줄 수 있어?
응. 내가 소개해줄게. HK이노엔은 바로 최고의 기술, 그리고 경쟁력으로 생명공학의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이야.
와.
HK이노엔은 소아, 자가면역, 감염, 암 등 4개의 분야를 중심으로 16개의 신약, 그리고 바이오 파이프라인을 확보해 성장 기틀을 다지고 있어. 그리고 현재는 다양한 연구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서 글로벌 혁신 기술 플랫폼을 장착하고 있다고.
우와, 정말 미래에도 시장을 주도하는 글로벌 top 바이오 헬스 기업으로 거듭나는 기업이구나.
세상에.
정답이야.
다음 키워드는 한번 뭔지 뽑아볼까?
이번에 내가 뽑아볼게.
다음 키워드는 채용 절차야. 이 HK이노엔의 채용 절차에 대해서 설명해 줄래?
그래. HK이노엔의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 인성검사, 1차 면접, 2차 면접, 그리고 최종 합격으로 진행이 돼.
우와.
대박이지?
음.
현 HK이노엔은 대졸 신입 채용 기준으로 매년 1, 2회 정도 채용이 진행이 되고 있고, 1차 면접은 직무에 대한 이해도와 적합도를 주로 평가하고, 2차 면접에서는 미래 가능성과 성장 가치를 평가한대.
오. HK이노엔의 채용 절차에 대해서 잘 알아들었어.
<laughs> 다행이구만.
<laughs> 그럼 다음 키워드는 누가 뽑아볼래?
내가 뽑을게.
그래.
나는 이거. 바로
다음 키워드는 직무에 대한 건데 HK이노엔의 직무 정보에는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줄래?
내가 설명해줄게. HK이노엔의 직무에는 영업 마케팅, 임상개발, 연구개발, 사업개발, 제조, 경영지원 등 다양한 직무가 있어. HK이노엔 채용정보 사이트에 직무별 역량, 그리고 역할이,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는 직무가 있다면 꼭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좋은 정보다. 그럼 이제 두 가지 키워드가 남았는데 한번 뽑아볼까?
이번엔 내가 뽑아볼게.
그래.
오,
다음 키워드는 HK이노엔만의 복지 혜택에 대해서 나왔어. 많은 취준생들이 가장 궁금해야 할 정보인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 줄래?
일단 HK이노엔의 복지는 정말 많아.
뭐가 있는데?
오, 궁금해, 궁금해.
내가 설명해 줄게. 첫 번째로는 유연근무제 제도라는 게 있어.
응.
HK이노엔은 집중 근무를 10시부터 5시로 설정을 하고 있어서 이 시간을 제외하고는 출근 시간을 직접 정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야. 대박이지?
와, 진짜 좋다. 그럼 늦잠도 자도 되겠네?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PC off 시스템 제도라는 게 있어. 이거 뭔지 궁금하지 않아?
그게 뭐야? 몰라, 처음 들어봐.
어, 궁금하지?
뭐야?
내가 빨리 설명해 줄게. 이 제도는 주 40시간 이상 근무를 초과할 경우에 컴퓨터가 저절로 꺼져서 우리가 근무 시간을 준수할 수 있게 되는 제도야.
오, 완전 좋다. 컴퓨터 꺼지면 뭐야, 진짜 빨리 집에 갈 수 있잖아?
그치? 맞아, 맞아. 빨리 집에 갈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 외에도 복지 포인트, 리프레시 휴가, 의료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이 있다는 거지. 와,
아, HK이노엔 복지 진짜 진짜 부럽다.
맞아, 맞아.
<laughs> 그럼 벌써 마지막 키워드야. 마지막 키워드는 장점인데 HK이노엔만의 장점 한번 설명해 줄래?
내가 바로 설명해줄게. 내가 생각하는 HK이노엔의 가장 큰 장점은 직급체계야.
와, 뭐야, 그게?
직급 체계?
직급체가 왜 가장 큰 장점인지 궁금하지?
오,
완전.
우리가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야?
돈을 많이 벌고 싶어.
승진하고 싶어. 난 사장 될 거야.
맞아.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빨리 승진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HK이노엔에 있어.
오,
바로 패스트 트랙이라는 제도인데, 바로 이것은 혁신적인 직급 체계 구성으로 구성원들의 열정과 그리고 더 큰 성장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야.
와, 진짜 열심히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HK이노엔을 키워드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취준생 친구들이 궁금했을 부분을 정성스럽게 설명해준 덕분에 나 역시도 입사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졌어. 그러면 인터뷰 잘 응해줘서 너무 고맙고 이상으로 희망이음서포터즈 10기 기자 이은비였습니다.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희망이음 스포 희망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어머, 너 왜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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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야.